네, 지금 호랑지빠귀가 왔네요. 제가 숲에 들어왔더니 아, 경계하면서 나무 위로 날아가서 앉았습니다. 예, 바닥에서 먹이를 구하고 있다가 아, 단풍나무 사이에 앉아서 지금 아, 꼼짝하지 않으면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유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처음 관찰했고요. 예, 이번 주에 제가 어제 나와보고 오늘 두 번째 나와보는데 에, 언제 왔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오늘 처음으로 호랑지빠귀를 에, 발견하고 지금 동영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생겼네요, 아주.